어, 평행한 두 직선, 어, 요거하고 요게 서로 평행하대, 그죠? 기울기가 같죠? 이렇게 생기면. 자, 이 원의 중심이 일 콤마 이인 원에 접하고 있다. 자, 이렇게 됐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원을 그려서, 아이씨, 형광펜 원이잖아. 자, 원을 그려서, 자, 평행한 직선을 두 개 그어 놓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 이렇게 뭐 접하는데 어떤 점을 아무거나 잡아보자. 여기 있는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잡아보자. 자, 중심은 일 콤마 이죠, 지금. 자, 일 콤마 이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어, 요 직선 있죠. 일단은, 어, 요, 요 식이라고 하자, 얘를. 자, 여기 위에 점이야. 그럼 첫 번째로 이 직선 위에 이 점이 있으니까 여기다 넣어보면 되겠지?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씨는 영이 성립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직선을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빼기 씨는 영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어떠니? 자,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자, 이게 어떻게 될지 세워봅시다. 어, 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한번 때려볼게. 자, 루트. 자, 두 번째 루트 요거 제곱 요거 제곱 하는 거지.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자, 저, 저 대입할게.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빼기 c 절대값. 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가 뭐냐면 지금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의미하는데, 어, 우리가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한 적이 있어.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어, 이걸 쓰면 아주 편한데 뭐냐면, 자, 세 번째. 자, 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좀 외우자. 자, 이렇게 하는 거야. 평행할 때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요거 두 개 상수항 두 개를 빼는 거야. 이것도 수업 시간에 좀 제대로 보충을 해줄게. 자, 이거 두 개 빼면 몇 C 나와? 이 씨 나오죠? 자, 이 씨의 절대값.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어, 요렇게 했고, 지금 위에서 우리가 요 식이 있잖아, 요 식. 어, 그래서 결국에는 어, 결국에는 어, 똑같아지는 거죠. 아, 이거 안 해도 되구나. 어, 그냥 해도 돼. 쏘리 쏘리. 그냥 하자. 자, 여기서 지금 요, 요 식이 성립했으니까 요거를 마이너스 c로 바꿔볼게. 그럼 요게 뭐야, 요게? 요게 마이너스 c죠? 이게 마이너스 c. 그럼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 절대값 씌우니까 이씨가 되겠죠? 그냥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이씨 절대값. 자, 이렇게 되고, 근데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사씨의 제곱과 같다. 자, 적용시켜 볼게. 요게 사씨의 제곱과 같다. 요거죠. 자, 보이니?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사씨제곱이라고 위에 써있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씨가 되는데, 결국 밑에 건 뭐냐면 이 절대값이죠. 자, 위에 것도 이 절대값 c로 놓을 수 있지. 양수는 마음대로 나갈 수 있어. 어, 그럼 답이 그냥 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 이 문제는 그냥 답이 일인데 좀 독.